안녕하세요. 요즘에 김치거리들이 난리여서 지금은 알타리로 또 물김치를 담으면 맛있거든요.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네. 요게 지금 알타리인데요. 소금 물 5컵에 소금 1컵 넣고 이렇게 4시간 정도 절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가져왔는데, 이제 요거는 많으니까 제가 지금 했는데, 이렇게 통째로 절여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담을 적에 칼집을 넣어야 더 이 물김치는 맛있어요. 네, 이렇게 깨끗이 여기도 다듬고, 무청도 조금 요새 알타리 나오는 건 무청이 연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무청을 많이 넣었어요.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칼집을 꼭 양념 버무릴 때 요거를 꼭 하셔야 돼요. 이래야 여기에 단물이 안 빠져서 맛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되고요. 이제 물김치 육수를 만들겠습니다. 네, 물 500물에 제가 고추물이랑 타가지고 이제 물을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2큰술 정도 넣으시고요. 물김치는 솔직히 너무 빨개도 그냥 은은하게 고추물만 들여서 요새 찬바람 나서 이렇게 해서 또 담아서 익으니까 엄청 맛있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니까 맛있게 담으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 좀 빨간 고추물을 좀 걸르고요. 자, 여기다 국물을 넓은 데다 좀 만들려고요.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물을 이제 이제 넣고서 엄마들은 요거를 넣고 요 재료를 여기다 이제 양념 만들어서 이렇게 넣으시고, 만약에 나는 국물이 많이 먹고 싶다 그러실 때는 한번 물을 조금 더 희석을 좀 여기다 섞어도 돼요. 나는 빡빡하게 물을 많이 먹고 싶다면 좀 덜 넣으셔도 되고. 네, 이제 여기에다 고추물 탄 데다가 여기다가 풀국도 좀 넣고요. 마늘도 한 숟갈 듬뿍 넣으시고요. 액젓 2큰술 정도 넣으시고요. 다시마 육수도 반컵 정도 넣으시고요. 이제 소금 간 조금 하시고요. 근데 이제 여기에서 주의할 거는, 만약에 똑같은 레시피로 이거를 절이셨어도 이게 짤 수도 있고 싱거울 수도 있고 시간이 조금 두고 덜 두고가 이게 문제니까 그거는 이제 조정을 잘 하시면 되고, 단 것도 넣고 싶으면 여기다 넣으시고, 저는 오늘 그냥 담을게요. 단 것도 안 들어가고 깔끔하게 먹고 싶어서 이렇게 담그는 거니까 그런 거는 엄마들이 넣고 싶으면 넣으세요. 뭐 그런 거 넣는다고 저는 저대로 이제 하는 걸 이렇게 보여주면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도 이렇게 깔끔하고 칼칼한 게 좋지 니글니글하고 닉닉한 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소정이 다 됐어요. 간은 이제 요걸 넣어보고 1시간 후에, 한 2시간, 1시간 후에 이제 이게 익으려고 막 지들끼리 막 이렇게 합이 되기 전에 간을 한번 보시고 맞춰서 익히시면 되니까, 지금 저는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갈른 거를 넣을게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제 거는 조금 국물이 넉넉해요. 예, 국물을 많이 먹고 싶으면 조금 더 해도 만들어도 되니까, 고기에 이제 막 양파 같은 거는 갈아 넣는 것보다 이렇게 넣었다가 먹을 때 얘가 다 빠져가지고 흐물흐물해져요. 이게 김치가 익으면 그때 조금 건져내시고 먹기 시작하면 돼요. 대추도 넣고 파도 절이면 안 돼요. 여기서 또 맛있는 우리 빠져야 되기 때문에 절이시면 안 되고, 통째로 안 절인 걸 이렇게 깔끔히 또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되고요. 홍고추도 하나 썰어 넣고, 지금 요 양배추 같은 거, 양파 같은 거는 여기가 이렇게 띄지 않아도 지들이 다 여기서 이제 간에서 해가지고 떨어지니까 그 신경 쓰시지 마시고, 하여튼 요 간만 잘 맞추시면 돼요. 김치는 담아가지고 간이 잘 맞아야지, 간이 안 맞으면 조금 얘가 맛있는 그 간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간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간만 잘 맞춰서 한 이틀, 3일. 그리고 요즘에는 무가 아직은 매워요. 그러니까 무 간을 잘 익혀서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좀 덜 익었을 때부터 잡수셔도 괜찮습니다. 예, 이제 이렇게 다 담아져 있는데 2시간 후에 요거 간을 한번 보라 소리는 지금 내가 담을 때 간을 짜게 하시면 안 돼요. 좀 싱거워졌다. 요 비율에, 요 절여진 비율에 맞춰서 싱겁게 넣으시고 2시간 후에 간을 보라 소리는 우리가 제일 간 맞추는 게 삼삼한 국간이잖아요. 그 간이 맞아야지, 그 간이 안 맞으면 이제 여기에 만약에 듬뿍 처음에 많이 넣었다고 해서 짜면은 물을 부으면 여기 양념이 싱거워지니까 맛이 좀 떨어지니까 2시간 후에 간북에 처음에 간을 1번 할 때, 초벌 할 때 조금 내 마음이 서운하다 하게 싱겁게 하시면 이제 얘들이 우러나갖고 간이 2시간 있으면 맞춰지거든요. 그때 간 딱 보고 삼삼한 국간이 되어야 이 물김치는 맛이 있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